먹겠습니다. 진짜구나.
어, 진짜야, 그거.
<laughs> 나 이걸로 이렇게 떠서 먹을 뻔했어.
딱 맞죠.
맛있나요?
음.
많이 먹으세요. 저는 첫 입은 국물이라고 배웠습니다.
음.
이제 교정기 뜬다고.
부럽다.
<laughs> 난 뭐 팽이버섯도 먹을 수 있고.
부럽네.
Guobaorou. 자, 잘라드릴게요.
멋있는 여자네요.
이거 알죠? 바로 나왔을 때 바로 먹어줘야 되는 거.
아, 그럼요.
Guobaorou 먹어봐. 나도 먹어볼게. 근데 꿔바로우는 맛없기가 힘든 것 같아요.
뭐요?
어, 딱 보여. 지금 내 얼굴 쪽에 있어.
짠.
야.
<laughs>
<laughs> 안 매워?
응.
다행이다. 나 내 머리카락도 같이 먹은 것 같아.
잘라줄게. 좋아요. 혀로 이렇게 안 뜯는 거야.
음.
팽이버섯만 넣어 먹을 거야.
나도. 진짜. Hi everyone. 오늘은 마라 만두예요. 이게 마라 만두. 냄새는 사실 암맛, 암 냄새도 안 남. 그냥, 그냥 그럼. 먹어볼게요. 어, 너무 뜨거운데? 음! 맛있음. 근데 마라 맛이 안 나, 하나도. 그냥 매콤한 만두? 마라 맛이 하나도 안 나요. 이게 왜 마라 만두야? <laughs> 근데 맛은 있어. 맛은 있는데 엥? 마라 만두? 엥? 약간 이런 느낌? 근데 여기 안에 마라 때문에 기름이 있단 말이에요, 엄청. 그래서 그게 만두피 안에서 기름이 딱 나오면서 너무 뜨거워가지고 진짜 뜨거워요, 엄청.
음, 안에는 이렇게. 짜장면 먹방입니다. 짜잔. 아, 머리랑 얼굴 너무 현실적이야. 아, 너무 현실적인 내 모습 너무 예쁘다. 아, 여태 누워있었어요. 전 태양의 후예를 볼 겁니다. 짜장면. 내가 진짜 아, 살짝 불었다. <laughs> 아, 튀었어, 아이패드. 이거 에바라고. 전사를 갑자기 왜 하는데. 나도 이해가 안 돼, 진짜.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죽는 게 어딨어. 너무 지금 이제 전사를 했다고 보고를 해주는 장면이에요. 아, 에바야. 갑자기 여기서 왜 죽어? 아, 음. 아, 제발 살았으면 좋겠어. 진짜. 아니, 이건 아니지. 왜 갑자기 죽지 마. 아, 에바야, 진짜.
음? 어휴, 물컵이 계속 나왔네. 음, 여러분 진짜 태우는 진짜 명작이에요. 꼭 봐요 여러분. 진짜 너무 재밌어. 이대로 죽진 않겠죠? 살아나겠죠? 진짜? 음.